어젯밤엔 우리 아빠가 다정하신 모습으로 한 손에는 크레파스를 싸가지고 오셨어요. 그리고는 너무
어제 눈이 왔습니다. 예, 저는 어제 시내 나가서 눈이 많이 와서 예, 산길이라 길이 또 예, 얼어붙어서 저는 예, 집에 들어오지 못했고 예, 우리 장모님하고 우리 주희하고 둘이서 이렇게 교회 예, 부분 부분 예, 청소를 했는데 예, 사랑하는 딸하고 함께 다시 예, 새롭게 눈 처리 작업을 예, 하고 있는 중입니다.
밤엔 달빛도 바닷가의 웃음처럼 나의 창에 기대어 포근히 날 재워줬어요.
자!
어젯밤엔 우리 아빠가 다정하신 모습으로 한 손에는 크레파스를 싸가지고 오셨어요. 밤새 온 나라엔 아기 코끼리가 춤을 추었고 크레파스 병정들은 나뭇잎을 타고 놀았죠. 밤새 온 나라엔 아기 코끼리가 춤을 추었고
기분이 어떠세요?
아, 시원해요.
어?
시원해요.
시원해요. 아, 저 눈이 오면 기분이 좋아요, 안 좋아요?
너무 좋아요.
너무 좋아요. 예. 자, 눈을 지그시 감으시고.
밤새 온 나라엔 아기 코끼리가 춤을 추었고 크레파스 병정들은 나뭇잎을 타고 놀았죠. 밤새 꿈나라에 아기 코끼리가 춤을 추었고 그레파스 평정두루 나뭇잎을 타고 놀았죠.